음, 라라라라라라. 음. 어렸을 때부터 정말로 궁금한 게 있었어. 정답을 어떻게 찾는 거지? 문제집은 맨 뒤쪽에 정답이 있는데 다른 정답지는 어디 있지? 모든 문제에는 정해진 정답이 있다고 생각했어. 음, 음. 나는 아직 정답을 찾지 못했을 뿐이라고. 음. 어, 정답은 못 찾고 이해 안 되는 것도 많았지만 시간은 지나갔어. 궁금했지만 급하지는 않았지. 왜? 큰 문제가 안 됐거든. 삼시세끼 주는 밥 먹고 밤 되면 잘 수 있는 방이 있었지. 일어나면 옆에 비슷한 친구들 있고 가만히 학교 가서 칠판만 쳐다보면 문제가 없었거든. 그때도 세상에는 모두 정답이 있는 줄 알았어. 어. 다른 사람들이 부러웠어. 다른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것 같았거든. 저 사람은 어떻게 저걸 아는 걸까? 그건 어디에 써 있을까? 음, 누가 알려줬을까? 음, 나만 모르는 줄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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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잘 나가는 사람들을 보면 부모가 돈 많아서 그런 줄 알았지. 뛰어난 애들 보면 학원 많이 다녀 그런 줄 알았지. 똑똑한 애 보면 과외 받아 그런 줄 알았지. 그래서 나는 모르는 게 당연하다 생각했어. 나는 못 배웠으니 내가 알 수 없는 일이라 생각했어. 그래도 알고 싶었어. 정답을 알고 싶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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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때는 책을 보면 그 안에 정답이 다 있는 줄 알았어. 누가 그랬거든. 책에 다 있다고 Peter 드러커, 앨빈 토플러 같은 작가 책에 숨겨진 마법 같은 비법이 있을 줄 알았지. 그래서 무슨 말인지도 모르게 몇 번이나 읽어봤지. 그런데 아직까지 그 책 내용 무슨 말인지 몰라. 나중에 깨달았지. 시간 낭비했다는 걸. Yeah. 진짜 문제는 스무 살이 돼서 시작됐어. 이제 급했거든. 편하게 잠잘 집도 없고 밥도 없고 모든 것이 문제였어. 전공서적에도 답안지가 없네. 정답지는 선배한테 족보로 받으래. 눈앞이 깜깜해서 어디에다 물어보나. 우리 엄마 아빠는 이런 거 모르거든. 나 혼자 그냥 고민했지. 그리고는 멋지게 자투해서 도망친다고는 못하겠고 재수한다고 핑계대지. Yeah. 어. Yo. 다른 곳에 가서도 비슷했어. 답답한 동굴로 점점 들어가서 자신감은 바닥을 쳤고 정답을 못 찾고 우적댔지. 그래서 또 도망갔어. 그때 내 도피처는 군대였어. 음, 군대 가서 허구한 날 경계 서며 선임비나 맞추면서 시간을 흘려보내고 있었지. 어느 날 뭔가 있어 보이는 중위가 고민하는 걸 봤어. 장교 같은 사람들은 다 정답을 알고 있는 줄 알았지. 이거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도 몰라. 네가 알아서 하면 되잖아. 음, yeah. 아, 그때 알았어. 모든 것에 정해진 방법이 있는 게 아니구나. 그냥 내가 만들어내면 되는 거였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름도 생각 안 나는 그 아저씨는 모르겠지. yeah. 그 말이 내 전환점이었다는 걸. 정답은 내가 정해. 몰라, 찾아봐. 방법이 없어. 만들면 돼. 길이 없으면 선을 그어 발자국이 증명해. 정답은 내가 정해. 정답은 내가 정해. 정답은 내가 정해. 넬라 찾아봐. 방법이 없어. 만들면 돼. 길이 없으면 선을 그어 발자국이 증명해. 정답은 내가 정해. 어. 그 후로 나는 달라졌지. 내일은 내가 정해. 누구에게 물어보지 않아. 방법이 없어. 그럼 만들면 돼. 그게 방법이야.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 그냥 내가 정하면 돼. 그래서 결론, 그냥 내가 정하면 돼. 응. 그래서 결론, 응. 내가 답을 스스로 정해서 뭐가 달라졌냐고. 누집도 있고 밥 먹을 걱정 없고 마누라의 애들도 물론 주식담보대출 삼억까지 킬크. 그래도 알겠어. 쉼표도 마침표도 내 호흡대로 찍을 수. 답은 내가 정해. 몰라, 찾아봐. 방법이 없어. 만들면 돼. 길이 없으면 선을 그어 발자국이 증명해. 정답은 내가 정해. 정답은 내가 정해. 정답은 여기 없어. 그래서 더 자유롭다. 오늘의 한 줄 내일의 길이 된다. yeah. 정답은 여기 없어. 음, 음, 정답은 여기 없어. 음, 음.